안녕하세요. 네, 좋은 아침입니다. 어, 잠시만요. 마이크가. 네. 어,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새날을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부활하신 예수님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 저희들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이 시간 주님의 보혈로 저희들의 마음을, 저희들의 중심을 깨끗하게 하시고 정결하게 하시고 조금이라도 주님과 더 가까이, 주님과 더 친밀한 교제를 나눌 수 있는 저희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오늘도 변함없는 은혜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 볼까요? 출애굽기입니다. 출애굽기 이십팔 장 구 절로 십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십팔 장 구 절로 십이 절, 구 절, 십 절만 읽어도 될 것 같아요. 네, 너무 길어지니까요. 네, 읽겠습니다. 호마노 두 개를 가져다가 그 위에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기되 그들의 나이대로 여섯 이름을 한 보석에, 나머지 여섯 이름은 다른 보석에 새기라. 아멘. 어, 지난주에 여러분과 함께 나눴던 그 이야기는 그 대제사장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었죠. 그래서 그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갈 때 입는 옷에 대한 규례를 살펴보고 있었어요. 오늘 이제 십구 절에서 이제 이십 절까지 말씀은 이제 호마노, 예, 보석인데, 어, 정확하게 이게 어떤 보석인지에 대해서는 이제 견해가 너무나 다양해서 그냥 이제 보석이라고만 이제 하겠습니다. 이 호마노 두 개를 가져다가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이름을 새기는데 하나당 이제 여섯 지파씩 새기는 거예요. 네. 그것을 이제 십이 절에 보면은 에봇의 어깨바지, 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군인들 양쪽에 이제 그 직위를 어, 나타내기 위해서 견장을 차잖아요. 그런, 그걸 말하는 거예요. 어깨바지에다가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이름을 새긴 호마노를 그러니까 하나씩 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 그것이 기념이 되도록 하라고 말해요. 어, 그래서 여기서 기념하다라는 말의 의미는 이제 원어를 보니까 이제 기억하다, 이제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이 말과 이제 같은 단어가 어, 어디에 나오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애굽에 있을 때 극심한 노역으로 하나님 앞에 이제 부르짖어 기도하죠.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약속을 기억하셨다라고 말해요. 이제 이게 어, 개역 한글 버전에는 권념했다라는 단어로 나오는데 같은 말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거죠. 하나님은 물론 우리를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네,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지 못할 리가 없죠. 그러니까 기억한다고 하는 건 어, 어떤 거냐면 우리의 어떤 생각 속에 불이 켜진 거랑 같은 개념이에요. 어, 그러니까 어, 표현을 그렇게 하는 거죠. 표현을. 우리가 죄를 가지고 있는 한 어둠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빛이 들어올 틈이 없어요. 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 자체가 완전히 꽉 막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고생을 하고 극심한 노역으로 괴로워해도 하나님이 잠잠하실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예. 그랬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 언제 불이 딱 켜지냐면은 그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네. 그때 불이 켜지면서 하나님과 연결되는 통로가 드러나게 되고 하나님이 그런 차원에서 그들을 권념했다. 아브라함과의 했던 언약을 기억했다. 그렇게 말을 하는 거죠. 또 다른 예가 있다면은 음, 사무엘상 말씀 보면 여호와의 궤가 블레셋 땅에 있을 때는 어, 다곤 신상이 엎질러지고 온 전역에 전염병이 돌아요. 어, 그리고 하나님 스스로 이스라엘 땅으로 이제 들어오거든요. 들어오셨는데 어, 이십 년 동안 잠잠하셨어요. 예, 이스라엘에 대해서 이십 년 동안 하나님은 일하시지도 않고 역사하지도 않았어요. 근데 그러다가 하나님이 언제부터 본격적으로 이스라엘을 위해서 일하기 시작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그 우상들을 다 제거하고 하나님만 섬기기로 작정을 합니다. 사무엘에 의해서 그런 개혁이 일어나죠. 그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권념하세요. 예. 이십 년 만에 이스라엘을 기억하시고 이제 이스라엘을 위해서 그들을 괴롭혔던 블레셋과의 전쟁 가운데 천둥 소리를 내서 이제 승리하게 하시죠. 그러니까 대제사장이 양옆에다가 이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이름을 새긴 보석을 달아놓은 건, 어, 뭘 의미하냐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억하게 하는 보석이라는 의미입니다. 자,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여러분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직접 성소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대제사장의 에봇 어깨바지에 있는 이 호마노에 열두 지파의 이름을 새기도록 해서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 성소로 들어갈 때 이스라엘 백성들도 같이, 같이 대제사장과 함께 들어가도록 간접적으로 그렇게, 어, 한 겁니다. 네. 그렇게 할 때에 그들의 이름을 영원토록 기억하겠다라는 거예요. 네. 여러분, 이 말씀이 굉장히 좀 의미가 있죠. 어, 대제사장의 실체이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 대제사장의 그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셨죠? 구원받을 백성들의, 백성들을 자신의 어깨에 짊어지고, 예, 그게 뭐예요? 다시요. 십자가죠. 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건 우리 모든 인류의 죄를 짊어지신 거예요. 그 십자가를 지고 지셨고 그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죠. 이 죽음은 예수님 개인의 죽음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의 죽음이에요. 모두의 죽음. 예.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오 장 십사 절 말씀. 자, 볼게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네, 모든 사람이 죽었다. 예수님이 모든 사람을 대신해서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음, 예수님의 부활은요, 네, 마찬가지로 모든 사람을 살리기 위한 부활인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어떻게 하셨어요, 여러분? 이 성막의 실체이신 대제사장이 양옆에 어깨 견장에다가 그 열두 지파의 이름을 달고 성소로 들어가신, 들어간 것처럼 대제사장인 예수님께서 친히 어린 양이 되셔서 죽어주시고 친히 성막의 성소의 실체이신, 실체인 저 하늘나라에 직접 들어가셨죠. 자신의 어깨에 저 여러분들의 이름을 다 달고 그 영원한 천국에, 그 지성소에 우리의 처소를 예비하기 위해서 들어가셨어요. 그래서 히브리서 볼까요? 히브리서 구 장. 히브리서 구 장 말씀 봐봐요, 여러분.
구 장 이십, 아, 구 장, 어, 우리 칠 절 말씀 먼저 볼까요? 칠 절 말씀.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이 지성소로 말하는, 말하는 겁니다. 대제사장이 홀로 일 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는, 어, 드리는 피 없이는, 어, 아니하나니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어, 우리 그 십이 절 볼까요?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어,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단번에 그 성소에, 그 성소의 실체이신, 실체인 저 하늘나라에 들어가셨어요. 그곳에서 지금 뭐 하고 있죠? 히브리서 칠 장 이십오 절 말씀 봐봐요. 자, 그곳에서 뭐 하고 있죠? 그러므로 자기를 위하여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아멘. 그러니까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인정하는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막 열심히 순종을 잘하고 열심히 노력을 잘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저 하늘에서 우리 주님께서 계속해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뭐 하고 있어요? 간구하고 있어요. 기도하고 있어요. 그 기도로 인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권념하십니다. 네. 예수님의 기도에 의해서 예수님이 모두를 짊어지고 죽으셨고 모두를 짊어지고 부활하셔서 하늘로 올라가셨잖아요. 그리고 지금도 그곳에서 뭐 하고 있어요? 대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 너무나 연약해서 늘 넘어지고 무너지고 쓰러지지만 그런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저 하늘에서 뭐 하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간구하고 있어요. 여러분, 제일 처음에 하나님이 언제 이스라엘을 권념하고 기억했다고 했죠? 부르짖을 때, 기도할 때. 예수님께서 하나님 앞에 우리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뭐 하세요? 권념하시고 기억하십니다. 자신의 약속을 기억하십니다. 우리를 향한 언약 백성으로 우리를 인정하시고 하나님 자녀로 인정하신 그 약속을 기억하십니다. 내가 죄를 짓고 넘어졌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거나 정죄하지 않을 수밖에 없는 게 뭐냐면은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어, 또 이게 되게 중요한 말씀인데 항상 살아계셔서 간구하고 있다 그러죠. 여러분, 그러면은 어, 하나님은, 예수님은 매 순간순간을 하나님 앞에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고 있어요. 그럼 하나님은 매 순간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하시고 기억하십니다. 네. 은혜죠. 엄청난 은혜죠. 어, 제가 예전에 교수님한테 들었던 이야기 중에 하나가 로마서 팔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성령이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대요. 로마서 이제 팔 장 이십육 절 말씀인데, 우리의 연약함을 도움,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지만, 못하지만 연약해서 그런 거예요. 우리는 어떤 기도를 해야 될지 몰라요. 하지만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고 있다. 예. 성령은 그리스도의 영이죠. 네. 그러니까 이 성령의 간구는 뭐예요? 저 하늘에서 끊임없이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는, 중보자 되시는 대제사장의 실체, 대제사장의 실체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간구죠. 네. 그래서 예수님의 간구의 간구는 곧 성령의 간구인 거고, 그 성령의 간구에 의해서 우리는 뭐 할 수 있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어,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다라는 건 뭐냐면 내 안에 성령께서 기도하고 있다라는 증거라는 거죠. 네. 성령이 나를 일깨우지 않으면은 기도할 수 없는 존재로 살아갈 테니까. 네. 그러니까 성령님은 하나님도 깨우시고 나도 깨우는 겁니다. 네. 그래서 하나님과 나 사이의 유일한 중보자이기도 한 거고요. 예. 그리스도의 영이시니까. 그러니까 어, 우리가 기도하는 게 진짜 중요해요. 매 순간 어디에서 무얼 하든 어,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구하고 어, 기도할 수 있다는 자체가 아, 내 안에 성령이 역사하고 있다라는 걸 또 인지할 수도 있고, 그래서 이 은혜를 아는 게 은혜인 거고, 예. 그래서 아, 이게 내가 하는 게 아니구나. 하나님이 내 안에서 지금 일하고 있구나. 역사하고 있구나. 어, 성령께서 내 안에서 지금 역사하고 있구나. 네, 그거를 어, 매 순간 어, 이제 인지하고 감사를 고백하고 또 매 순간 있는 자리에서 주님과 동행하며 어, 살아간다면 우리의 인생 잘못될 일 없겠죠. 네, 주님이 붙드시고 있으니까요. 네, 오늘도 하나님이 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기억하고 권념하고 우리를 붙드시고 어, 하나님 원하시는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 또한 어, 매 순간 성령의 그 간구를 듣고 하나님 앞에 나를 내어드리고 어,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기 위한 결국, 결국 사명 감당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네, 영혼 살리는 거 여기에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는 거잖아요. 어, 여기에 우리가 조금 더 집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 있기를 어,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아멘이죠. 네, 우리 다 같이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오늘도 어, 내 안에서 말할 수 없는 탄식함으로 간절하게 부르짖어 기도하시는 성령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기도를 나 또한 동일하게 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은혜 부어주시옵소서. 매 순간 부활하신 주님이 선명해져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께 감사를 고백하고 주님의 뜻에 부합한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은혜 부어달라고 다 같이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사랑하는 주님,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를 하나님 자녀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를 어깨에 짊어지고 죽어주시고 부활하셔서 저 하늘나라에 우리의 처소를 예비하기 위해 올라가셔서 모든 구원을 완성하시고 또 거룩한 영으로 우리 안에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끊임없이 우리의 영을 일깨우시는 주님의 은혜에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향해 살아있기를 원합니다. 내가 주인 돼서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감정대로, 내 생각대로 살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적인 기준으로 삼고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 뭘 기뻐하실까? 무엇을 원하실까? 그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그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 귀한 은혜가 오늘 우리 모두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감사드리며 우리의 유일한 소망 되신, 유일한 생명 되신 예수님 거룩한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어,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최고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